2025년 7월 25일 오후 11시 11분 Winchester Clan 옵사대 2라운드 승자전 진행해보겠습니다. 2세트고요. 오, 벽 타는 솜씨가 벌써 남다르군요. 네.
반가워. 시간에 익히고 말았군.
자, 2라운드 승자전에 올라온 팀은 Always Confident 그리고 라만케어입니다.
말해두게 자네에게도 들리나.
1세트는 Always Confident가 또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이걸 또 가져왔기 때문에 더욱더 긴장이 될 것 같은데요. 라만케어에 복각 가가지고 올라왔으면 그래도 뭐 올라가서 쭉 올라가가지고 어떻게든 또 이겨봐야겠죠? 내 편이 구경하면서 쉬고 싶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려면은 이겨야 합니다. 여기까지 하는데 질 순 없잖아요. 네, 가봐야겠죠. 자, 양팀의 조합이 비슷한, 약간 탱커 쪽은 둥이 선수랑 라블 선수가 약간 비슷한 감이 있는 게 좀 신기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천천히 전진하고 있고요, 라블 선수. 그리고 그게 왔습니다. 위도우메이커. 오, 과연 암살할 수 있나요? 머리를 노려야 하는데요. 현재까지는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poking shot? Poking shot 안 해요. 네. 안전하게? <laughs> 안전한 느낌? 자, 뭐 전선 천천히 근데 그 와중에 잘 밀어나가고 있기는 합니다. 레드팀이 본대 싸움을 잘하고 있나요? 조제 선수가 딜을 야무지게 넣어주나요? 근데 오히려 지금 이거 위도우가 따였고요. 자, 그러면은 딜러 하나 없으니까 4대5거든요. 쭉쭉 포커싱이 이루어질 법한데요. 자, 하나씩 하나씩 밀려 나갑니다. 여기까지 밀어내고 오케이, 근데 그 이상은 안 돼 라고 정확하게 그냥 짚어가지고 흐름을 끊어주는 블루팀 Always Confident입니다.
아무리 멈췄다. 빨리 움직여.
자, 그리고 상렬 선수는 트레이서를 골라줬는데 이런 거 지금 궁게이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 저렇게 잡아가지고 이제 점착폭탄 야무지게 써줄 생각하고 있는 거죠. 오, 근데 아니 뒤에 위도우메이커 안해. 안해. 나 캐서디 할 거야. 캐서디. 이런 식으로 지금 말하면서 흥필 선수가 지금 한 명 따고 시작을 했고 더 들어갔는데요. 자, 동희 선수 궁극기가 그렇게 잘 쓰이진 않았어요. 자, 근데 회복 잘해줬고 오히려 내가 더 궁 잘 쓸 수 있어 하면서 낙하합니다. 잡았어요. 와우, 기가 막힌데요? 라블 선수 궁극기 야무지게 쓰였고 점착폭탄 들어가진 않았고요. 이러면 상렬 선수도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1거점은 여기서 근데 최대한 시간 끌어주면서 1초라도 끌어주는 거죠. 의미 있습니다. 좋은데요.
이건 고치기 힘들걸.
라블 선수 그래서 혈 뚫어주는 플레이 너무 좋았고, 그쵸. 하나하나 이렇게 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조지 선수가 옆구리에서 지금 이걸 또 킬을 잘 가져와 준 것 같고요. 더 가보나요? 자, 일단은 저 언덕 쪽에서 여기 레드팀도 잘 먹어준 오우, 네, 아니 패기도 좋아요. 민영 선수 저렇게 허공에서. 네. 아니 그리고 민영 선수 딜 보세요. 네, 이 선수 이거 딜러인가요? 탱커인가요? 싶을 정도로 딜을 잘 넣어주고 있어요. 네, 아니 민영 선수 딜, 네. 자, 그러면서 양팀 바티스트들이 정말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루시오 궁 쓰면서 상대팀 전선 이렇게 다시 밀어낼 생각을 하는 건데 트레이서가 옆구리에서 자꾸 귀찮게 구는 거죠. 자, 루시오 궁 없고, 근데 메이궁이 야무지게 들어와서 그 탱커 하동 선수, 두기 선수, 두기 선수, 두기 선수, 두기 선수 살 수가 있나요? 자, 근데 잘 버티거든요? 잘 버티긴 했는데 결국은 딜이 이게 포커싱이 잘 들어갔어요. 네. 아니 이거 메이가 죽기 전에 궁 야무지게 쓰면서 이거 흐름 끊어내는 거를 해줬고, 이거 들어가나요? 2점까지? 근데 루시우가 있어가지고 여기도 네, 한 번 더 비벼볼 만한 시간은 나올 것 같죠? 네. 레드팀도 화면을 빨리빨리 민 것도 아니어가지고. 네. 근데 둥이 선수가 저기 너희 거기 있어? 응, 궁 써가지고 응, 오지 마라고 하는 거죠. 근데 궁이 그렇게 또 그래가지고 그렇게 맛있게 들어가지 않았고 첨착탄 피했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캐서디 궁이 어디서 이렇게 두 명한테 2인궁이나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것도 버텨냈어요. 아니 그리고 거기 장명 선수가 두 명 잡아주시면서 힐러를 힐러가 팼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꾸역꾸역 2점까지 먹어냈어요. 자, 위도우메이커는 족쇄였다. 응, 캐서디 할게. 그런 것도 있죠. 발로란트에서 이제 오퍼레이터보다 셰리프를 더 잘 쏘는 사람. 오, 돌통이 엄청 아파 보인다 저거. 자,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킵 이제 always confident. 약간 긴장될 것 같아요. 오히려 위기에 직면하지 않았던 팀은 그런 거를 대처하는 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은 몰라요. 아직은 본인들 공격도 남았긴 하고 여기서도 막아낼 수 있거든요. 2점까지는 관용으로 줄게. 뭐 관용까지는 아니겠지만. <laughs> 네. 근데 이 이상은 안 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네. 어우, 좋아요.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막아줬고 2분 30초 남았습니다. 시간은. 블루팀도 궁극기 좀 많이 있고 근데 이런 거 한 명을 끊어낸 이후에 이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라브 선수 아니 폼 너무 좋은데요? 저 이거 딜러 라인들도 당연히 거기에 있어가지고 홍을 포커싱 아까부터 다 같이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전진합니다. 한 명씩 끊어지는 게 제일 안 좋은 상황인 건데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자, 킴 선수가 이제 오버클럭 썼지만 그거가 무의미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앞에서 오히려 이렇게 날 봐 라고 지금 라브 선수가 강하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느샌가 지금 자, 루시우 궁 썼고, 자, 그리고 이거 캐서디가 없긴 하거든요. 자, 어떻게 되나요? 이거 근데 탱커 다운이에요. 탱커 다운! 그리고 더 가봅니다. 이거 라블 선수가 패왕짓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목표를 포착했다. 두두두두두두두두 합법에임 두두두두두두. 하지만 조제 선수가 펀치로 잡았어요. 그래서 <laughs> 게임을 끝냅니다.
앞으로 나오시지.
<laughs> 기가 막힙니다. <laughs> 네, 이거를 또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지금 라만케어 역시 승자전에 괜히 올라온 거 아니다. 우리도 혈투 끝에 올라온 거야. <laughs> 우리 잘하니까 우리가 조금이라도 더 잘했으니 올라온 거야 라고 강하게 말하면서 네, 이렇게 3점을 가져와줬고, 근데 공격은 다들 잘하더라고요. 네, Always Confident 얼마나 더 잘할지 봐야겠죠?
전투 중.
자, 긴장되는 순간 왔습니다.
정말요?
자, 공수교대가 되었고 과연 이걸 얼마나 잘 막아낼 수 있을지 봐야겠죠.
이번만큼은 아니지만 난 아직 새로운 서부에서 가장 빠른 총잡이라고. 아, 아픈 기억을 떠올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양팀의 조합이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지금 와서는
자신 있다는 거죠, 그만큼 또.
1. 공격이 시작됩니다.
가봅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내 구역에서 범죄는 용서 못한다.
자, 붕이 선수가 그 앞장에 당연히 서고 있고요. 아까부터 항상 중요한 순간마다 이 시그마들의 스킬 활용들, 그런 것들이 다 결국은 주축이 되었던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라블 선수가 약간 깊은데요. 네, 그 각을 놓치지 않아야 할 텐데, 근데 여기도 힐 정말 잘 넣어주고 있고요. 당연히 역시 오히려 네, 네, 조제 선수 힐러 다운 됐고 서로 이제 교환해주고 있는 형태입니다. 자, 화물은 이제 슬금슬금 오니까 이제 앞에서 막아주려고 하는 라불 선수고요. 자, 딜라인 쪽 데미지 딜링 넣어주는데요. 서로 이렇게 방벽해주고 재미있죠? 서로 탱커들이 서로를 안 보고 약간 이제 딜러랑 힐러 딜라인 쪽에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변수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 좋은데요? 네, 아니 상렬 선수의 위치가 너무 좋아요 지금. 그냥 무난하게 약간 안전한 곳에서 이렇게 브리들 살살 넣어주니까 이게 코너에 몰릴 수밖에 없는 레드팀이고요. 네. 자, 메이공 그래도 쓰면서 한번 변수 만들어 내려가는 거죠, 조제 선수가. 어우, 좋은데요? 그래서 이거 여기서 한번 흐름을 끊어냈습니다. 결국은 변수 만들어줬어요. 네. 비빈 선수도 다운될 수밖에 없었고, 자, 이러면은 2분 남은 가운데 아직 1점 못 먹었기 때문에 긴장될 것 같습니다. 궁극기는 그래도 나름 다 이제 거의 다 차고 있어요, 블루팀. 그렇기 때문에 이 궁극기를 활용해가지고 본인들이 원하는 각을 만들어 봐야겠죠. 자, 종이 선수가 먼저 진격을 해보나요? 그거에 있어가지고. 그리고 상렬 선수도 아까부터 사이드 포지션 이런 식으로 약간 어그로 핑퐁 해주면서 네, 버텨주는 거거든요. 자, 근데 메이 방벽으로 이걸 또 <laughs> 궁극기를, 네. 자, 근데 하도 선수가 궁극기, 근데 석양이 진다? 근데 석양이 진다 맛이 이상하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상렬 선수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사이드에서 이렇게 별 뚫어주는 솜씨가 남다른 선수여가지고 만들어냈습니다, 이거. 네. 결국은 라블 선수까지 다운되었고, 오케이, 우리도 여기까지는 납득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라블 선수들도, 라블팀도, 라만케어의 팀도 시간 많이 끌었거든요. 다음을 봐야겠죠. 계속해서 계속 한번 어그로 끌어주고 시간 끌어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사실 네, 블루팀의 템포가 빠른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자, 라블팀 오히려 이걸 끊어내줍니까? 네, 한 턴 버텨주는데요 서로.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근데 라마케어의 팀 입장에서는 시간 끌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도 충분히 할만하다라고 할 거. 근데 와, 방금 상렬 선수 에임 따라가는 게 진짜 기가 막힌데요? 아니 에임이 이렇게 그냥 부드럽게 좋은가요? 그래서 자, 궁극기 쓰면서 이렇게 최대한 시간 버티는 거죠.
네. 그래서 조제 선수도 다운되었고 깊게 상대팀을 몰아냈습니다. 자, 이전까지는 이러면은 여기도 이제 먹어보나요 한번? 라불 선수가 이제 부활은 해가지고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근데 이럴 때 지금 화물 먹어야죠. 네, 화물 밀어야 합니다. <laughs> 예, Always Confident 팀도 네, 화물을 살살 네, 못 밀었던 것 같아서 네. 자, 2분 10초 남았고요. 오, 네네, 순간적인 한번 앞에서 이렇게 시간 끌어주고 있는 건데, 자, 네. 그리고 힐 너무 잘해주고 있고, 자, 근데 소리방벽 틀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이비 선수까지, 근데 메이가 궁 썼고요. 아니, 궁이 아깝다. 벽. 이거 한번 궁 각 보나요? 그러면서 이거 같이 가봅니다. 자, 근데 궁극기! 네? 다 잡았어요. 이거 한 명 빼고 다 잡았는데 저도 확실하게 끊어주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상렬 선수가 지금 별 뚫어주는 솜씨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 팀도 2점까지 따라왔고 이제 마지막인데 상렬 선수 지금 불타고 있어요. 지금 성가신 푸른 맹수입니다 지금. 자, 결국은 여기서부터가 또 이제 다른 거라 결국은 3점을 먹냐 못 먹냐의 싸움인데 2분 30초 정도 남은 가운데, 자, 서로 양팀 격돌합니다. 다시 가능한 궁극기 이런 소모에 있어가지고는 좀 시간을 좀 더 이렇게 지연을 시키고 싶을 것 같은 건 레드팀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찾아가고 싶을 것 같거든요. 자, 근데 일단은 그런데 선궁을 먼저 씁니다. 라불 선수 내려 찍고 잡아내고, 자, 어차피 마지막에 한 턴 더 돌 테니까 지금 한번 흐름 끊어내야 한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시간 끌어주고 상대팀 이제 1분 50초 정도 남았습니다. 오, 뒤에 살벌한데. 자, 천천히 그래도 블루팀도 전진하고 있어요. 자, 오, 그리고 자, 여기서 상렬 선수가 다시 한번 크랙을 내주나요? 자, 상렬 선수 궁극기가 잡았어요! 궁극기가 기가 막힙니다. 아니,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 그래서 또 서로 3점 먹습니다. 네.
점수 3대
아니, 공격은 진짜 다들 기깔나게 잘해요, 진짜.
그리고 저 이렇게 솔저 맛있게 쓰는 사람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잘하는데요. 그래서 결국은 또 연장전까지 왔습니다. 저희는 아직까지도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쉽게 가는 판이 전혀 없어요. 단 한 판도 쉽게 가지 못합니다. 그것이 옵사대, 그것이 2라운드 승자전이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되었을 때 순간적으로 얼마나 딜 포커싱 잘해가지고 더 혀를 확 뚫어내고 그걸로 얼마나 더 많이 가느냐, 결국은 그 싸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당연한 말이지만 탱커 잘 녹이는 게 중요할 것 같죠. 그만큼 이제 라블 선수랑 둥이 선수 두 선수의 어깨가 무겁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지켜봐야겠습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멜멜 선수의 이 소리방벽 같은 경우에도 잘 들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변수들 봐야 합니다. 네. 사실 루시우가 이렇게 또 각광받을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또 잘 쓰고 있죠. 네. 그리고 이빈 선수가 계속해서 중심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원래 컨피던트에 있어가지고, 자, 그래서 전진합니다. 전진해요. 쭉쭉 가요. 자, 조제 선수가 먼저 잡혔고요. 자, 시간 끌고 있긴 한데 이거 지금 조제 선수가 없어가지고 네, 데미 넣을 수가 있나? 네, 저도 잡았으면 뭐 얘기 다르게 할 법했는데 그러지 못했고. 기절. 자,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이거 결국은 여기 1점을 먹어냈어요. 그리고 아니 아까보다 상렬 선수 지금, 상렬 선수 이상한데요. 이 선수 지금 왜 이리 잘하나요? 네. 자, 그래서 쭉쭉 갑니다.
자, 어디 올 테면 와봐 하면서 입구 쪽을 견제를 야무지게 해주는데요. 자, 한 명 잡았어요. 라블 선수 탱커를 잡았어요. 자, 솔저 간의 자존심 싸움! 그 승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아, 힐 많이 받는 쪽이 이기죠? <laughs> 자, 더 가는데요, 이거? 아니, 그래서 저기 입구를 뚫어낼 재간이 없어요, 지금. 요새나 마찬가지인데요. 이거 이렇게 2점까지 먹어내나요? H팀? 아, 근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근데 가야죠, 뭐. 가야 하는데. 아니, 가다가 죽어요, 이게? <laughs> 자, 초월, 억초월 쓰면서 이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
일어나세요.
자, 메르시도 궁 써보긴 하는데요. 네.
이대로 임무를
어려운데요. 자, <laughs> 내려 찍혔어요. 아, 라블 선수 보긴 했는데 라블 선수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혼자서? 어떻게든 메이랑 같이 어떻게든. 아, 메이가 궁 못 썼어요. 메이 궁 못 썼어요. 3점까지 먹어냈습니다. 2점까지 먹어냈습니다. 이거 추가 시간 그대로 한번, 추가 시간 그대로 3점까지 가보나요? <laughs> 그것만은 안 된다. 그것만은 줄 수 없다. 아니, 사실 이미 많이 줬어요. 여기서 덮어줄 수 없어요, 당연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H팀은 우린 아직 배고프다. 우리 게임 확실하게 끝낼 거다. 우리한테 3점을 가져갔으면 우린 6점을 가져가겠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에는 아까부터 상렬 선수의 이런 에임, 말도 안 되는 에임이 있어요. 아니, 데미지 진짜 너무 잘 넣어주고 있는데요, 지금. 자, 그래 합법 에임 갑니다. 합법팩. 자, 서로 합법팩. 아, 합법팩! 아, 머더스 쪽이 이겼어요. 이러면은 잠시만요. 이거 진짜로 다 같이 밀려 나가겠는데요? 자, 키리코가 마무리 이건 있긴 한데 이거 네. 네, 민용 선수도 살아가기가 참 어렵죠. 이거 확 비빌 수 있는 선수가 있나요? 없어요. 와, 6점을 먹어내네요, 이거를.
점수 6대 3. 공수 변경.
공격 정말 잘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6점 따야죠.
서로 6점 다 따면 그땐 진짜 무승부 아닌가? 저도 몰라요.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laughs> 무승부 아닌가? 근데 아, 어려울 것 같은데요. 지금 이 AC팀 Always Confident 팀의 폼이 점점 올라오고 있고 그 중심에 지금 제가 봤을 때 딜러 상렬 선수가 지금 너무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옵사대에서 가장 연습 열심히 한 선수 중 한 명이거든요. 네. 그리고 그 폼 이제는 확실히 위에도 통할 것 같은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레드팀은. 애초에 그냥 무조건 추가 시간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추가 시간 동안 들어가야 하는 거를 염두하고 들어가야 해가지고 한 번도 흐름 안 끊기고 <laughs> 6점을 따야 합니다. 어려워요. 아, 그랩 실패. 아, 네. 결국은 이런 것들 봐야 합니다. 네. 부조화? 한번 그래. 근데 방벽 잘 깔았고요. 네. 그리고 아직 이 능선을 넘지 못하고 있어요. 레드팀. 30초 남았는데 어떻게 해보나요? 자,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고. 근데 둥이 선수가 궁극기가 더 빨리 찼어요. 네. 둥이 선수 그냥 한번 들어가 보나요? 여포 발사? 여포 발사? 여포 발사! 오! 오히려 빨려 들어가는 형태가 됐어요! 저게! 오, 잠시만요, 이거! 데스그램이 오버워치에도 나오나요? 그래도 초월 버텼어요. 민영 선수. 자, 그럼 여기서부터 시간 끄는 거. 아, 근데 킬이 안 나오면 이게 의미가 없는데요? 아, 소리방벽으로 낙인을 찍습니다. 이 게임 우리가 가져가겠다 하면서 목표까지 결국은 상렬 선수가 아, 게임을 끝을 냅니다. 마지막에 또 Always Confident가 이거를 3대 0에서 3대 6까지 역으로 6점을 만들어내서, 아, 근데 라블 선수가 이것도 POTG 먹었는데, 네. 아, 이때도 기가 막혔죠. 그냥 두 명 이렇게 흐름 끊어줄 때마다 항상 이 서로의 궁극기들 활용에 있어가지고 정말 잘해줬던 이제 시그마들이었습니다. GG.